할머니 몸베 바지를 만들 건데요. 어, 기장은, 기장은 팔십 센티미터 할 거고요. 길이, 길이는 팔십, 엉덩이는 백, 허리는 뭐 팔십, 한 육 정도 되겠지. 그렇게 하면, 자, 처음에 일 번에서 요 이 번까지 미디를 사분의 엉덩이 플러스 오 내지 팔 센티미터를, 팔 센티미터를 할 거니까 엉덩이가 백이니까 이십오에서 여기서 삼십삼을 했어요. 삼십삼. 여기는 사분의 엉덩이 플러스 삼 센티미터에서 이십팔. 그럼 이 전체 사각이 삼십삼 곱하기 이십팔을 사각형을 먼저 그려요. 그리고 이거는 원선에서 나오니까 사 점 오 나가서 이 전체 이 등분해서 중심선을 쭉 이렇게 그었어요. 근데 이 무릎선을, 무릎선을 잘라서 여기다 스티치 줘서 이 부분이 편안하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답니다. 그러면 자, 이렇게 사각툴 해서 이 등분 했으면 밑에 여기는 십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 이렇게 받고, 여기 무릎선에는 십육, 십육, 삼십이가 나오도록 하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전체 하나, 둘, 삼 등분해서 삼 등분으로 사선으로 해서 직각으로 해서 한 등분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. 여기는 일 점 오 밑을 들어가서 사선까지 옆목점, 아, 옆선하고 일 번하고 같이 연결하면 돼요. 그러면 앞판은 다 됐나요? 그죠? 앞판 이렇게 했으면 앞판을 이렇게 얹어 놓고 뒷판을, 자, 뒷판을 이렇게 잡으면 요 밑에도 이 센티미터, 이 센티미터 크게, 무릎선도 이 센티미터, 이 센티미터 크게 하고, 여기서 요 나가는 요 부분을 얼마를 더 나가나 하면 요 전체 요거보다 배하고 더하기 이 센티미터 더 하면 돼요. 그럼 요렇게 나오겠죠. 그러면 여기서 삼 번 선에서 요 선 들어가는 게 한 삼 센티미터 들어가서 사선으로 그려서 올라가는 부분은 사선에, 사선의 직각이 되도록, 사선이 이렇게 치워볼게요. 자, 사선이 직각이 되도록 여기 에이치엘선이에요. 동일하게 올라가는 요 부분은 요 부분만큼 보이죠? 요 부분만큼 올라가면 돼요. 그렇게 했을 때 옆 허리선하고 뒤에 올라가는 선이 같아야 옷이 틀어지지 않고 예뻐요. 그렇게 해서 이 센티미터, 이 센티미터, 이 센티미터, 이 센티미터 크게 해서 뒷판은 이렇게 그리면 됩니다. 나머지는 전부 다 주름 분량으로 잡으면 이 할머니 몸베 바지가 됩니다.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.